안녕하세요. 퍼스트삼성안과 나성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망막혈관 폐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의 혈관이 막히면 사지가 마비되거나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이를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심장의 혈관이 막히면 가슴 통증과 함께 실신이나 심장마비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가 있죠. 이와 같이 카메라의 필름과 같은 우리 눈의 망막의 혈관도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망막혈관 폐쇄라고 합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와 망막혈관 폐쇄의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망막에는 혈액을 공급하는 망막 동맥과 혈액을 배출시키는 망막 정맥이 있고 각각 여러 가지들이, 이 브랜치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혈관의 일부나 전체가 막히게 되면 망막의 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망막 혈관이 폐쇄되면 통증 없이 갑자기 시력이 나빠지고 시야가 가려져 보이게 됩니다. 막힌 혈관의 종류나 면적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시력저하가 나타나는데요. 망막 정맥 폐쇄는 동맥 폐쇄보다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망막 정맥이 막히면 혈액이 눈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압력이 증가해서 더 작은 망막 미세 혈관들이 터지게 되고 망막에 피가 나거나 물이 차면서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망막의 중심부에 있는 황반부가 막히면 심각한 시력 저하가 발생합니다. 망막 혈관 폐쇄의 원인 중 칠십 퍼센트가 고혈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 당뇨병, 고지혈증, 부정맥, 혈액 이상 등으로 발생합니다. 환자의 대부분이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이상의 노령 인구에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요새는 서구화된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흡연, 음주 등으로 삼십 대, 사십 대에서도 종종 망막 혈관 폐쇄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망막 혈관 폐쇄를 예방하려면 위험 인자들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등의 내과적 질환들을 평소에 잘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와 같은 내과 질환을 가지신 분들은 매년 안과 검사를 해서 망막 혈관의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이 막혔으니까 뚫어주면 될 텐데요. 실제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에서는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스텐트를 삽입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망막 혈관 폐쇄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망막 중심 동맥은 망막의 가장 굵은 동맥이 막혀서 전체 망막의 혈액 공급이 안 되는 상태로 안과 질환 중 초응급 질환입니다. 이 경우에 두 시간 또는 네 시간 이내에 막힌 혈관을 뚫어줘야 망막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데요. 그래서 망막 중심동맥 폐쇄 환자분이 병원에 오시면 안압을 최대한 빨리 떨어뜨리기 위해서 가느다란 주사기를 이용해서 눈 속에 물을 빼는 방법, 안구를 마사지하는 방법, 안압 하강제를 점안하는 방법, 혈관 내로 혈전 용해제를 주입하는 방법 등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수술을 통해서 막힌 부위의 혈전을 제거하려는 시도도 있지만 혈관이 너무 작아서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닙니다. 증상 발생 후에 환자분이 병원에 내원하고 진단과 처치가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이내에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아서 치료 성공률이 매우 낮습니다. 망막 정맥 폐쇄의 경우에도 매우 가는 혈관에 막힌 곳을 뚫을 수 있는 방법이 현실적으로 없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가 불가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망막 정맥 폐쇄는 시간이 지나면서 막힌 혈관이 개통되면서 출혈과 부종이 감소하게 되고 시력이 조금씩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경과 관찰 중에 황반 부종이 있으면 부종을 빨리 가라앉히기 위해 눈 속에 항체 주사를 하는데요. 치료 결과가 좋은 편입니다. 유리체 출혈이나 신생혈관 녹내장이 합병될 조짐이 보이면 항체 주사와 더불어 레이저 치료를 통해 이와 같은 합병증 발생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 치료 케이스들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례입니다. 오십이 세 여자분으로 평소에 고지혈증으로 내과에서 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갑자기 수일 전부터 좌안이 흐려진다고 하시면서 내원하셨는데요. 먼저 오른쪽 눈을 보시면 정상 망막 사진과 오씨티 사진을 보입니다. 중심부가 오목하게 들어가는 것이 정상인데요. 시력이 영 점 오로 떨어진 왼쪽 눈을 보시면 망막 사진상 붉은색의 망막 출혈들이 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망막 정맥이 모이는 망막 중심 정맥이 막혀서 망막 전체에 출혈이 있습니다. 오씨티상 중심부 오목이 보이지 않고 검은색으로 보이는 물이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를 황반 부종이라고 합니다. 신경이 부어있기 때문에 제대로 볼 수가 없어서 시력이 떨어진 것입니다. 아바스틴 항체 주사를 하였는데요. 일 차 주사 후 한 달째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망막 출혈이 감소한 것을 볼 수 있고 오씨티상에서도 망막 부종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바스틴 이 차 주사를 하였습니다. 이 차 주사 후 한 달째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망막 출혈이 더욱 감소하였고 오씨티상에서 망막 부종이 다 좋아졌습니다. 모든 환자분이 이렇게 반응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망막 혈관 폐쇄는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면 시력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증례입니다. 칠십육 세 여자분으로 두 달 전부터 시작된 좌안 시력 저하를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망막 혈관 폐쇄의 위험 인자 중 한, 가장 흔한 고혈압을 가지고 계셨고요. 우안은 일 점 영으로 좋은 시력을 보이고 망막 사진과 오씨티 사진은 모두 깨끗합니다. 중심부 오목이 잘 유지되고 있는데요. 좌안은 시력이 안정수동으로 매우 낮습니다. 이는 시력표의 숫자는 안 보이고 눈 앞에서 손이 움직이는 것만 보이는 것으로 손가락 개수가 구별이 안 되고 손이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만 구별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 환자분보다 막힌 영역은 더 작지만 중심부가 심하게 막혀서 시력이 더 좋지 않고 두 달이 지나면서 신경 손상이 더 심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바스틴 항체 주사를 하였습니다. 일 차 주사 후 한 달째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망막 출혈이 감소된 것을 볼 수 있고, 그렇지만 출혈이 심했기 때문에 여전히 출혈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씨티상에서도 망막 부종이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지만 시력은 영 점 일오 정도까지 회복되는 데 그쳤습니다. 그만큼 신경 망막 손상이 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차 주사 후 한 달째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망막 출혈이 더욱 감소했고 오씨티상 부종도 많이 빠졌지만 신경 망막 손상으로 인해 시력이 영 점 이까지 회복되는 데 그쳤습니다. 망막 혈관 폐쇄는 통증이 없이 시력 저하가 발생하는 특징이 있고 한쪽 눈에만 생기기 때문에 심하지 않은 경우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력이 떨어지거나 시야가 가려져 보일 때는 한쪽 눈을 가리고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미리 말씀드린 대로 당뇨병, 고지혈증, 부정맥, 혈액 이상 등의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은 평소에 잘 조절하시면서 매년 정기검사를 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